아, 내 눈!
어, 자, 이번 영상은 다시 김 사장의 문제는 무엇인가?
아, 손목. 다 문제 아니야.
어, 다 얼굴이 문제인데 태어난 게 문제야.
어.
왜 아파? 괜찮아? 방금 바보짓 했잖아요. 본론으로 들어가면은 어, 김 사장이 제일 제가 요즘에 강조하고 있는 거는 피니쉬, 피니쉬. 피니쉬 뭐죠?
피니쉬를 떨어뜨려 놔라.
그렇죠. 공 하나 쳐봐요. 스톱. 영상에서 안 보일 수도 있는데 김 사장이 꼭 이렇게 이걸 들고 있어요. 이 들고 있는 거. 그래서 제가 내려놔. 내려놔봐. 내려놓으라고.
내려놨어요.
아니, 어. <laughs> 내가 잡고 있었구나. <laughs> 진짜 바보짓 하고 있었네. 손 힘 좀만 더 풀어. 오케이. 그렇지. 손 너무. 이게 손도 들고 있고 뭐 정확한 용어는 아닌데 하이 피니시라고 표현을 많이 하더라고, 아마추어 분들은. 하이 피니시 혹은 채를 이렇게 들고 있는 모습. 이거 제가 되게 좀 안 좋아하는 모습이에요.
거의 팔에 힘이 엄청 들어가는 것 같아요.
네, 그거 맞아. 다시 풀, 풀어주시고 힘드시면 풀어주세요. 특히 제가 그러니까 저한테도 해당되는 거고 이것, 이것 또한 그 전전 영상에서 보시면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긴 한데 제가 제일 싫어하는 부분, 피니시 때 들고 있는 거, 혹은 치고 나서 피니시가 채를 잡고 있는 거, 혹은 손이 되게 높은 거, 이런 모습들을 되게 싫어하는데 그게 어떤 거냐면 김 사장이 얘기한 것처럼 음, 힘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.
예, 손목에도 계속 이렇게 힘 들어가 있고.
네. 힘이 들어가 있는 거고, 자, 첫 번째 힘이 들어가 있는 거고, 두 번째 던지질 못하는 거예요. 실제로 내가 공을 치면서 채를 던졌어. 던졌어.
오.
근데 지금 제가 일부러 좀 잡고는 있었는데 잡, 던졌으면 그렇게 잡고 있는 게 아니라 풀어버린 게 맞잖아요.
피니시 때 힘이 풀어요.
그렇죠. 힘이 풀려 있어야 맞는 건데 대부분들 잡고 있다는 얘기는 던지지 못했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.
아, 예.
이해되죠? 제가 던지진 않았, 던지, 실제 채를 안 던지고 던지듯이 치면은 이런 피니시가 나오겠죠. 이게 속도가 조금 더 빨라지면은 더 여러분이 아니, 아시는 그런 피니시가 나오는데 대부분들 던지지 못하고 그거를 만들어내서 그래요. 내가 이렇게까지 설명 안 해줬지. 그냥 힘 빼라고만 했지.
예.
연주로. 두 번째로 던지지 못한 거고, 세 번째로 던지지 못한 거랑 연관성 있게 올려친 거예요.
아, 이렇게.
그렇지. 내가 싫어하는 거잖아요.
예.
여러분들 이 얘기 듣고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이 얘기를 듣고 제 스윙을 제가 흉내내는 거 보고 연습장에 가서 쭉 한번 보세요. 아마추어 분들 열 명 중 한 여덟, 아홉 명은 다 이렇게 치고 있어요.
맞아, 이렇게.
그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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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<laughs> 내가 흉내 안 내도 되겠네. 잘하네.
엄청 많더라고요.
엄청 많아요. 그러니까 클럽 헤드 던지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은 진짜 끝도 없이 영상 한 백 개는 찍어낼 수 있는데, 김 사장이 하필 또 그런 거에 있어서 그게 또 연관성이 있어서
음, 저도 그렇게 쳐요?
어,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. 그 정도까지는. 그러니까 올려치기 때문에 힘이 남아있어서 얹어놓지 못하고 있는 거야. 반대로 또 아까 이 번, 두 번째, 세 번째 얘기한 거 이 번, 삼 번에 똑같은 게, 내려올 때 아무리 막 힘을 주고 막 삐 처리해줘 별 해도 여기서 힘이 빠져 있으면 결국엔 던진 거예요.
아,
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
예.
그래서 던진다고 생각해서 밑에서 자꾸 뭘 할, 내려올 때 자꾸 뭘 하려고 하지 마시고 피니시 때 힘만 풀면은 던져진 거예요. 얹어놓은 거. 이제 던지는 거에 대한 개념이 조금 더 정립이 됐죠.
예, 여기까지 던진다고 던지는 게 아닌 거니까.
그렇죠. 그게 세 번째 올려친 거라고 얘기하는 거에 조금 간단, 이거 그거에 대해서 또 설명하면 또 영상 몇 개 찍어야 되는데, 하나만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위에서 밑으로 떨어뜨리지 못하고 공을 치려고 하니까 여기서 힘을 주게 되는 거예요.
예.
내가 몇 번 영상에서 얘기했을 거야.
아,
엑셀 박는 걸 설명했죠.
예.
위에서 내려올 때 엑셀 플러스 박아서 십, 이십, 삼십, 백일 때 박고 구십, 팔십, 육십, 뭐 삼십, 이십 하면서 떨어져서 힘이 빠져야 돼.
음,
이게 원심력과 구심력 이런 개념인 건데, 대부분들 여기 임팩트 직전, 공 맞기 직전에 힘을 주니까 십, 이십, 삼십, 백일 때 돼버리고 중심도 못 잡아버리는 거예요.
아, 이 상태에서 풀악셀 밟아버리는군요.
그렇죠. 아까 김 사장이 흉내내는 것처럼. 그래서 제가 이거를 많이 강조하는 이유가, 제가 레슨을 업으로 삼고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치고 있어서 제가 강조를 하는 거고, 사실상 스윙 모양, 백스윙이고 뭐고 다 이상해도 그런 뿌려지는 거 던지는 것만 잘 돼도 공 맞는 거에 지장이 아예 없거든요.
음,
그래서 내가 요즘에 최근에 김 사장 스타일을 좀 찾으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건 지금 내려놓는 거. 그렇지, 한번 해볼게.
네.
요즘 바쁘지?
한 힘을 풀어보라고요? 여기서?
허벅지가 좀 얇아진 것 같은데?
네.
<laughs> 자, 해봐요. 힘을 풀어봐요. 여러분, 허벅지 운동 많이 하셔야 돼요.
네.
음, 저렇게 김사장처럼 허벅지가 부실하면은 내려놔. 잠깐 스톱. 자, 여러분, 그냥 내려놓은 거랑 동시에 팔꿈치가 너무 이렇게 벌어지지 않게끔 손도 힘 풀고 이런 피니시. 본인이 편집하면서 봐봐, 무슨 피니시가 더 나은지.
네.
전자 후자. 다시 쳐봐요. 그게 한 번에 만들어지면 잘 던져진 거예요.
아, 근데 확실히 피니시 때도 힘이 안 풀려요.
네.
계속 들어가 있어요.
내려놔야지. 손도 더, 손 힘 풀고. 손 좀만 더 내려와. 그렇지. 모양이 이쁘고 안 이쁘고 일단 그게 힘이 빠져 있어도 되게 편해 보여.
어.
공 안 맞는 거는 이게 좀 나중에 연습장에서 잡으십시다.
아.
본인이 흉내내는 거 하고 있네. 연습장에서 이 정도까지 아니거든요.
네.
오늘 좀 많이 올렸지. 이번 영상에서는 김 사장의 문제를 찾을 겸 여러분들 힘들어?
네.
<laughs>
어려운데 진짜.
힘 빼는 거야 뭐가 어려워.
힘이 안, 안 빠져요.
세게 칠라 그랬잖아. 너가. 그럼 내가 더 보여줄게. 마무리 하려고 그랬는데 영상 두 개만, 아니 스윙 두 개만 하고. 과하게 표현을 하면은 여러분, 여러분이라고 하기엔 뭐하고 아마추어 분들 대부분이, 그리고 김 사장이 하는 게 이런 느낌.
어, 그래도 멀리 가네요.
프로잖아. 그 와중에 잘 맞았어. 자, 한번 볼까? 그렇죠. 올려치는 저게 아니라 또 극단적으로 보여주면 던져버려. 솔직히 이번에 잘 못 던졌는데 차이가 좀 보이시나?
네.
근데 거리가 완전 다른. 잘못 맞았거든 오히려 지금.
어, 약간 엄청 부드럽고 자연스러웠어요.
근데 오히려 잘못 맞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백육십 미터 갔잖아. 그러니까 힘 전달의 차이인 거야.
음, 음.
스윙의 모습도 보십니다. 자, 마무리 하시죠. 그래서 이상으로 김 사장의 문제는 무엇일까? 클럽 헤드를 던지는 방법이 되겠네요. 어떻게 보면.
네.
방법으로 솔루션은 영상을 보셨으면 다 아시니까 마무리 정도니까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I saw you this time for real. I know that this is not a dream, no. I can see myself looking like an angel. This can't be true, I'm in denial. I've been dead all along. I thought that I was wrong.